그리스도의 고난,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부터 십구 절 두 번째 말씀. 사랑하는 형제 자매 그리스도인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예수를 믿음으로 고난이 끝이 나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를 믿음으로 고난이 시작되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고난이 시도 때도 없이 찾아오고 예상치 못한 기가 막힌 고난이 예비되어 있고 또 하나님의 때를 따라 정확히 실행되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왜요? 고난이 주는 유익이 있기 때문입니다. 고난에 걸려 넘어지면 필패지만 고난을 딛고 일어서고 밟고 나아가면 상상도 못할 큰 은혜를 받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고난을 대하는 성도의 자세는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십삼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당하신 목적을 알아야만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당하신 목적은 저와 여러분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한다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복음 증거의 사명을 감당하다가 당하는 고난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교회 다닌다는 이유로 순교를 당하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로만 순교를 당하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왜요? 왜 그럴까요? 무슬림 국가에서도 예수만 믿고 살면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환난과 핍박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형제라고 인정해주고 사랑해줍니다. 대우해줍니다. 그럼 무슬림과 함께 살 때 언제 문제가 생길까요? 무엇 때문에 갈등이 생길까요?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복음을 전할 때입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시다. 그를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라고 증거할 때 그리스도인은 비로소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고 죽여야만 하는 존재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사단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단은 저와 여러분이 기도하는 것 방해 안 합니다. 교회 다니는 거 방해 안 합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이 복음을 전하려고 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하고 영혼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려고 하면 사단은 벌떼같이 달려들어 저와 여러분을 훼방하고 문제를 일으키고 정신이 없게 만듭니다.
저와 여러분이 복음을 전함으로 예수님을 시인하지 않으면 예수님도 천국에서 저와 여러분을 시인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은 벙어리 그리스도인이 되면 안 됩니다. 소경 그리스도인이 되면 안 됩니다. 중풍병을 앓는 그리스도인이 되면 안 됩니다. 복음을 전함으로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을 기뻐하는 그리스도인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그리스도인 여러분, 그러므로 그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함이란 저와 여러분에게 주의 복음 전도의 사명을 맡겨주신 것에 대한 감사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직분을 맡겨주셨다고 하였던 것입니다. 또한 사도들은 관원들에게 잡혀 매를 맞고 나올 때에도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았음을 기뻐하면서 공회를 떠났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난을 당하는 것을 즐거워하라고 한 베드로는 주님의 영광이 나타나실 때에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예수님께서 하신 달란트 비유를 생각나게 합니다. 다섯 달란트를 받았던 자와 두 달란트를 받았던 자들에게 칭찬하시면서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라고 하신 말씀을 생각나게 하는 것입니다. 주인이 없을 때 좀 편하게 쉬지 못하고 더 열심히 살아가게 한 주인의 달란트로 열심히 기쁨과 즐거움으로 주인을 다시 만날 그날을 위하여 장사하며 살아간 종들은 주인을 다시 만난 그날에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게 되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 선교사님도 로마서에서 현재의 고난은 장차 받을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사도 바울 선교사님은 비교해 보았을까요? 아니면 비교해 보지 못했을까요? 사도 바울 선교사님은 장차 받을 영광을 미리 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교할 수 없다고 결론을 내린 것입니다. 장차 받을 영광을 본 사도 바울 선교사님은 자신에게 있는 모든 영, 세상의 영광을 배설물처럼 여겼고 부르심의 상급을 받기 위하여 고난당함을 즐거워하며 장차 받을 영광을 바라보며 복음을 힘써 전하며 충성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그 영광을 바라보면서 복음을 힘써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주님, 종교인 그리스도인이라고 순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생명을 걸고 믿고 생명을 버리면서까지 전함으로 사단과 세상에게 죽어 마땅한 사람으로 판결받고 그리스도를 배신할 수 없는 사람이라고 여겨 반드시 죽여 없애야 하는 사람으로 인정받기 원합니다.
예수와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다른 것을 자랑하지 말라는 주님의 음성을 마음에 간직합니다. 무익하고 부족한 저를 불러 택하여 주시고 그리스도께서 겪으신 고난과 연단의 현장에서 저의 영혼과 육체를 단련하여 주시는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죄로 인한 고난이 아닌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음으로 찾아오는 불시험을 받게 하여 주세요. 죽을 것만 같은 고난과 고통 속에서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쁨으로 바라보는 정금 그리스도인으로 변화되고 새로워지게 하여 주세요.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가 되게 하시는 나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립니다. 아멘.